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또 급하게 영상을 올립니다. 누네스. 예, 제가 며칠 전에 3카 강장 메모를 좀 알려드렸는데, 요게 지금 다시 가능해졌습니다. 가능한 게 아니죠. 그 이상입니다. 지금 1카, 3카 가격 차이가 거의 뭐 70억 넘게 차이 나고, 이거 지금 가격 더 오를 수 있습니다. 가득 차 있고, 아까는 한 20몇 장 쌓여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만약에 지금 1카 걸어서 구할 수 있다면 3카 만들어내잖아. 이거 진짜 뻥튀기 오질나게 납니다. 전보다 오르긴 했는데, 기존에 제가 알려드렸던 누굽니까 여러분들, 뭐 라우타로. 근데 이런 친구들 지금 떨어져서 되게 괜찮다고 할 수 있지만 배율이 이제 며칠 전에 알려드렸던 그때랑 똑같아. 근데 재료값이 오른 상태입니다. 그래서 되게 아쉬운 상황이에요. 근데 이것도 나쁘진 않아. 근데 요 친구 지금 가격 차이 봐봐. 50억 차이지, 그지? 근데 누네스 이거 보시면은 뭐 1카가 비싸다고 할지라도 지금 가격 이거 70억 차이 나는데 이거 거래 이만큼 됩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그 매물이 이제 100억대로 이제 걸어놓은 사람들이 있었나봐. 그래서 갱신이 된 것 같은데, 어쨌든 이거 100억에 그냥 팔아도 70억 차이에요. 그래서 이거 빨리 1카 걸으셔가지고 100억대에 바로 익절해 버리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지금 또 갱신이 돼버려가지고 같아. 그래서 이거 빨리 거셔가지고, 아직까지 이제 요건 갱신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거셔가지고 3카 만들어서 바로 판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재료 넣는 거는 제가 이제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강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